안녕하세요. 코인데이트의 조아연입니다. 여러분, 지금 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최근 며칠간 조정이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절호의 기회로 보입니다. 시장이 반등을 시작했고요. 앞으로 더 큰 상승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이죠. 저번 영상에서 주피터 추천드리면서 1차 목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차트 보시면 1차 목표가 찍었습니다. 그리고 세타 토큰도 추천드리면서 1차 목표가 3,150원, 2차 목표가 3,300원 말씀드렸었는데요. 차트 보시면 3,500원 정도 찍었네요. 다른 날 영상에서도 펜들 추천드리면서 목표가 말씀드렸었는데요. 네, 이렇게 목표가 찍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 보시고 수익 보셨다면 축하드리면서 오늘의 코인 시장 관점 핵심만 짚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미국과 멕시코 간의 관세 전쟁이 일단락되면서 시장이 안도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한 달간 관세를 유예하기로 하면서 불확실성이 줄어들었고 그 즉시 코인 시장이 반응했습니다. 비트코인은 다시 10만 달러를 돌파했고 이더리움도 2,800달러 저항선을 뚫고 올라갔습니다. 중요한 심리적 저항선을 돌파한 것인데요. 특히 고래 투자자들이 대거 매수에 나서면서 강세 흐름이 더욱 강화되고 있어요. 이런 매수세의 힘을 얻어 이더리움은 현재 3,000달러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미국의 대통령 차남 에릭 트럼프도 지금이 이더리움을 매수하기 좋은 시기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고맙다고 해도 됩니다. 라고 언급하면서 시장의 기대감을 더욱 높였습니다. 차트상으로도 단기 조정 후에 반등하면서 이동평균선도 회복 중이고요. 거래량도 큰 폭으로 증가했습니다. 이더리움 추천드리면서 1차 목표 가격 470만 원입니다. 여러분들도 저한테 나중에 고맙다고 해도 됩니다. 그리고 비트코인도 강한 매수세가 이어지면서 이제 멈출 수 없다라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어요. 현재 10만 달러를 다시 넘어섰고 다음 목표는 12만 달러, 그 이상일 가능성도 충분합니다. 차트상으로도 강한 상승세가 유지 중이면서요. 거래량도 안정적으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단기 조정 구간이긴 하지만 주요 지지선을 유지하면서 상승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비트코인 1차 목표가 1억 6,140만 원, 2차 목표 가격 1억 6,480만 원입니다. 알트코인도 역시 빠르게 반응하고 있어요. 시바이누는 저점에서 반등하며 투자자들의 관심을 끌고 있는데요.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바이누는 이더리움과 같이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아직 차트상으로는 상승 신호가 부족한 상황인지라 계속 지켜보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리플은 2.67달러를 돌파하며 새로운 역대 최고가를 향한 신호를 보내고 있습니다. 일부 분석가들은 리플이 장기적으로는 18달러까지 갈 수 있다고 전망하고 있는데요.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본격적인 상승장이 시작되는 신호가 있는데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차트상으로도 중단기적인 관점을 보자면요. 급등 이후에 조정을 받고 있지만 주요 지지선 위에서 반등을 시도 중이고요. 거래량이 유지되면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리플 1차 목표 가격 4,446원이고요. 2차 목표 가격 4,618원입니다. 그럼 왜 이런 상승이 나오는 걸까요? 단순히 관세 유예 때문이 아닙니다. 시장의 분위기가 바뀌고 있어요. 기관 투자자들이 적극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에 뛰어들고 있으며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이후 대형 펀드들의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유입되고 있습니다. 특히 미국 경제 상황이 여전히 불안정한 가운데 많은 투자자들이 인플레이션 헤지 수단으로 암호화폐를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더 이상 코인은 변동성이 심한 투기 상품이 아니라 하나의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는 거죠. 이제 중요한 것은 기회를 잡는 것입니다. 시장이 한번 방향을 정하면 그 흐름은 쉽게 변하지 않습니다. 현재 미국의 관세 정책 변화, 글로벌 경제 흐름, 그리고 암호화폐에 대한 기관 투자자들의 관심에 맞물리면서 강력한 상승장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이 바로 매수 기회입니다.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주요 알트코인들이 중요한 저항선을 돌파하면서 강세 흐름을 유지하고 있어요. 시장은 움직이기 시작했는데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다음 목표는 지금보다 훨씬 높은 곳에 있습니다. 과거에도 비트코인이 1만 달러, 5만 달러 돌파할 때 많은 사람들이 너무 비싸 라고 했지만 결과는 어땠나요? 지금도 같은 상황입니다. 여러분이 지금 선택해야 할 것은 후회가 아닌 기회예요. 이번 상승장을 꼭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수요와 공급의 법칙으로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비싸질 거예요. 지금 전 세계 거래소에서는 약 200만 개의 비트코인이 거래되고 있는데 고래들은 점점 보유 코인 개수를 늘리면서 나중에는 거래소에서 거래되는 비트코인의 개수가 100만 개, 50만 개, 10만 개 점점 줄어들겠죠. 그러면 당연히 가격은 상승하게 되고, 그래서 지금이 역사적 저점이라는 뜻이에요. 비트코인을 안 사는 이유를 물어보면 비싸다고 하시는데, 그래서 0.1개, 0.01개 이렇게 쪼개서 살 수 있다고 설명을 해드리면은 또 손해보는 것 같아서 싫다는 분들이 너무 많으세요. 그래서 여러분들 예를 들자면 내가 사고 싶은 자동차가 2천만 원이라고 합시다. 근데 저는 1,000만 원밖에 없는 거예요. 1,000만 원밖에 없어서 자동차를 반을 쪼개서 반만 사면 그건 자동차로서의 기능을 할 수가 없죠. 하지만 코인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코인은 쪼개서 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코인이 저렴할 때 사야 하는 거죠. 무슨 뜻인지 이해하시겠죠? 쪼개서 산다고 손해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무엇을 사야 하냐? 여기 편집해서 올려드리겠지만 이거는 제가 운영 중인 소통방인데요. 지금 대략 800명 정도가 계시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이런 식으로 매일매일 타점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3년, 5년 이렇게 길게 보는 코인이 아니라 단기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들을 추천하고 누적해서 이득을 보실 수 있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용료는 100% 무료고요. 대신 제가 유명해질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은 돈을 벌어서 좋고 저는 유명해져서 좋고, 물론 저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여튼 이런 게 바로 상부상조 아닐까요? 신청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요. 원래는 그냥 입장 링크 드렸었는데 이러다 보니까 광고하는 사람들도 들어오고 업체 사람들도 들어오고 하다 보니까 진짜 구독자분들한테만 오픈하고자 이렇게 신청받고 있습니다. 여기 링크 클릭해서 번호 남겨주시고 기다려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끝내면 아쉬우니까 단기적으로 수익 보실 수 있는 코인 몇 가지 추천드릴게요. 첫 번째로 퀀텀 추천드립니다. 강한 거래량 증가와 함께 상승 모멘텀 유지 중이고요. 주요 이동 평균선 위에서 정배열을 보이고 있습니다. 저항 돌파 가능성이 있고요.
그래서 1차 목표 가격 6,200원, 2차 목표 가격으로 7,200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솔라나도 추천드릴게요. 지속적인 상승 트렌드가 있으면서 높은 거래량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강한 매수세가 확인되고 있습니다. 1차 목표가 36만원, 2차 목표 가격 40만원까지 열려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피터도 추천드릴게요. 차트 보시면 이동평균선이 정배열을 그리고 있고요. 저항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있습니다. 1차 목표가 1,800원, 2차 목표 가격 2,000원까지 말씀드릴게요. 다음으로 크레딧코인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최근 급등 후에 조정 구간에 있는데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현재 크레딧코인 1,300, 1,400원 정도인데요. 1차 목표 가격 1,700원, 2차 목표 가격 2,000원입니다. 다음으로 카바도 추천드리겠습니다. 1차 목표 가격 900원, 2차 목표 가격 1,000원입니다. 최근 반등 신호가 계속 있었고요. 거래량이 증가 추세입니다. 마지막으로 멘틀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이동평균선 지지선 확인되면서 거래량도 유지 중입니다. 1차 목표 가격 2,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추천드리면서 오늘의 데이트 마무리하겠습니다. 요즘 날씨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너무 춥잖아요. 요 근래 코인 시장도 단기적 하락으로 여러분들의 마음이 싸늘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 겨울이 지나면 봄이 오는 건 누구나 알잖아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저희 따뜻한 봄을 같이 맞이해 봅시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